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전에 박근혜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정연설 과정에 그리고 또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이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는 중간에 해산청구, 정당 해산청구 대상인 통진당 측에서 삭발을 한 의원들이 의석에 앉아서 마스크에다 민주를 쓰고 그리고 또한 종이 피켓으로는 정당 해산 취소 뭐 이런 종이 피켓을 들고 시위를 했습니다. 아, 국회의사당에서 본회의장에서 시위를 한다는 것은 이건 어느 도단입니다. 세계 어느 나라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토론이나 발언을 통하지 않고 집단 행동, 피켓을 든다든지 이런 시위로 의사를 표시하는 것은 곳은 대한민국 국회밖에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국회가 왜 이렇게 타락했는지, 또한 저런 것을 방치하고 있는 그 국회도 사실상 결국에 가서는 민주정치를 갖다가 끝장내는 헌정질서의 종말을 재촉하는 그러한 단말마적인 행동이라고 저는 볼 수밖에 없습니다. 국회는 어디까지나 토론을 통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실 국회, 선진국 국회를 보십시오. 미국, 영국, 의석 자체가 하원에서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냥 쭉 그냥 전철의자처럼 옆으로 나란히 그냥 앉아 있습니다. 순서대로 그냥 선착순으로 앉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국회는 제법 버젓하게 개별 좌석이 저증되어 있고 거기다가 또 컴퓨터, 데스크탑까지 설치돼 가지고 모니터를 다들 보고 앉았습니다. 무슨 그렇게 거기에 비하면 한 행동은 저질 중에 상저질입니다. 지난, 지난 정권에서부터 그랬죠. 강기갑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국회에서 막 너를 뛰지 않았습니까? 이곳저곳 다니면서 그 과함을 지르고 그냥 사무총장실에 들어가서 그냥 고공, 공중부양을 하고 그러더니 오늘은 드디어 그 후예들 통진당 현직 의원들이 국가 원수인 대통령의 시정행, 시정연설 행사장에 마스크에다 민주라 쓰고 그런 종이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한 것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그 다음에 시정연설이 끝난 뒤 민주당의 강기정이라는 국회 폭력 전과자죠. 그, 그자가 청와대 경호 요원으로 온 경관을 또 폭행해가지고 사소한 시비 같지만 그건 다분히 도발적인 것입니다. 아니, 국회 밖에서 시위는 또 왜 합니까? 국가 원수인 대통령이, 대통령과 그 수행원들이 완전히 군회를 떠나고 난 뒤 몰라도 끝나기 무섭게 청와대 그 경호용 차량, 뭐 경호원들을 태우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 버스에다가 발길질을 했다니 그게 어디 될 법입니까? 그리고 강기정 의원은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뭐 전 자세히 또 모르지만은 지난번에는 기억으로는 김성애 의원에게 주먹을 휘둘렀다가 도리어 얼굴에 피투성이 되도록 맞고 가던 것이 생각납니다. 그날 뭐 어떻게 했습니까? 박지원 의원하고 둘이서 달려가서 국회 경위를 폭행하지 않았습니까? 국회가 폭력배, 국회의원이 그렇게 폭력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직업입니까? 이제 대한민국 공안당국, 치안당국 할 것 없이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에 대해서 진지하게 온 국민들과 더불어서 의논하고 상습폭력을, 폭력과 난동을 일삼는 개인이나 집단에 대해서는 엄격한 법적인 제재를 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길만이 헌정질서를 유지하고 대한민국의 모든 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래다 민주를 마스크를 왜 합니까? 제가 제 경험을 한번 말하겠습니다. 제가 미국 의회를 출입하면서 야세르 아라파트 피엘오 의장이 팔레스타인 국가 원수가 워싱턴을 방문했을 때 직접 가서 그 하원 의장과 면담을 마치고 나오는 걸 기다리다가 제가 다리가 피곤해서 잠시 그 의사당 계단에 잠깐 걸터 앉았습니다. 물론 실내의 그 로비의 계단입니다. 그랬더니만 국회 경찰이, 의회 경찰이 당장 달려와서 일어서라는 겁니다. 의회 내에서는 지정된 장소에서는 절대로 앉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주저 땅에 앉아서도 안 되고 불필요한 행동, 정해진 것 외의 행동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의회에서는 의원들의 행동공간과 보좌관들의 행동공간이 엄격히 나눠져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국회에서처럼 보좌관들까지 또 다 몰려가 실력 행사를 하고 본회의장에서 못 들어가도록 점거를 문을 막고 이런 일들을 괜히 하고 심지어는 현직 국회의원들을 폭행까지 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엄벌을 내렸다는 그런 보도는 제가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 이후 정말 새로운 각오로 유럽 순방 보고를 하고 또한 갖가지 시정 그 정책 사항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만 거기에 대해서 불만이 있으면은 공식적인 그러한 대변인 논평이라든지 그런 걸 통해서 하는 것이지 계속 그렇게 집단 행동적으로 풀려고 하다 보면 불상사가 생기는 겁니다. 불상사가 생기면은 누가 좋겠습니까? 그야말로 가장 큰 피해는 의회민주주의입니다. 국가 원수의 첫째 임무는 국법 질서를 바로잡는 것입니다. 질서를 상습적으로 교란하는 그러한 행위와 집단 난동을 방치하는 것은 국가 원수로서 직무유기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 여러분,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에서 폭력을 해들거나 최루탄을 터뜨리는 전력이 있는 의원들은 지금이라도 제명 처분해 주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국회를 살리는 길입니다. 어떻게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이유여야를 막론하고 경찰관을, 공무수행용이 경찰관을 폭행해서 입에서 피가 난자하게 합니까? 그러고서는 자기가 무슨 이유로 했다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지금 살기가 그렇게 여유로워서 국가의 이익에 반대되는 그러한 행위를 일삼는 이적 행위자들에게, 그리고 또한 폭력을 일삼는 폭력 의원들에게 세비를 줄 만큼 그렇게 마음의 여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스스로 살기 위해서라도 엄격한 의사 규정과 또한 국회의원들의 행동, 그 윤리, 거기에 대해서 분명한 잣대를 세우고 그래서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국회를 만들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김종환의 잠 못 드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국회에서 국가원수를 경호하는 경관의 입에 피가 터져가지고 나오는 그 모습, 그 자체가 바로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 모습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반복돼서 안 되겠습니다. 김종환의 잠 못 드는 대한민국을 위하여 오늘 이것으로 끝마칩니다. 충성!